오늘 해볼 거는 저번 영상 때 담비 부족을 만났잖아요. 근데 담비 부족의 그 매력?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오늘은 랜덤으로 하지 않고 제가 직접 담비 부족이 어떤 매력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한번 담비 부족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우선 담비 부족 자체가 기존 그 부족이랑 다르게 건물들이 다르게 생겼거든요. 일단 정찰병의 야영지가 없어졌고요. 대신 이제 길잡이의 회관이라는 게 생겼어요. 거진 건물들 자체 이름들이 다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마 좀 헷갈려가지고 좀 실수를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제일 처음 스타트로 정찰병이랑 나무꾼을 먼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보면은 원래 여기에 이제 밭이랑 뭐 낚시터 그리고 사냥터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보면은 증발소라는 것밖에 없거든요. 담비 부족 자체가 건물들이 좀 업그레이드하는 형식으로 자리를 잡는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세 가지 항목에 대해서 이제 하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걸 지어서 이제 하나씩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해당 관련된 이제 건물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여기 생선 있으니까 여길 먹어서 낚시터는 당장 힘들지만 일단 증발소를 먼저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추후에 낚시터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겠습니다. 담비 부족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으면 장점인데, 이런 이제 채집 관련된 부분들이 일반 부족들은 최대 2명밖에 못 넣는데 얘네는 이제 보면은 여기 거주성이라고 있습니다. 이 거주성 개수만큼 인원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판단하면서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작부터 총 4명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겠죠? 잠깐만. 아니, 병사가 없는데 벌써부터 늑대가 온다고? 이건 좀 잘못됐다고 보는데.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원래 치유사의 막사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잖아요. 담비 부족이 그러면은 치유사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나중에 요 밑에 보면은 수도원이라고 있어요. 수도원에 배치된 수도승이 치료를 해주는데 이게 만들려면은 석재가 5개가 필요해요. 그러면은 당장 치료를 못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여기 보면은 룬스톤, 일반적으로 설화를 모으는 친구들이 있는 부분이죠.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이 친구들이 수도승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은 또 체력 회복도 시켜주기 때문에 일석이조예요. 이제 담비 부족의 지식. 얘네들은 살짝 중세시대 같은 느낌이라서 영주라는 개념들이 있어요. 직급 이런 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일단 뭐 집주인이랑 내륙 보호가 있는데, 집주인이 영토 요새라는 걸 설립을 하면은 그 영토 요새가 있는 지역이 거주성이 2개 정도 증가를 하고, 이제 내륙 보호는 이제 영토 요새를 만들면은 영주를 소환할 수가 있어요. 그 영주들이 이 내륙 보호를 안 찍어 놓으면은 그 해당 지역밖에 이동을 못 하거든요. 근데 내륙 보호를 찍어주는 순간 다른 지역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일단 아니야. 그것보다 선박부터 지어야 될 것 같아. 돈이 많이 후달릴 거라서. 이 전박지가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항구라고 볼 수 있어요. 보면은 건물이 진짜 적어요. 근데 이게 적어 보이는 거지 사실 이 건물 하나하나가 다 이제 2단계 건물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까지 생각하면은 진짜 많아요. 다양합니다. 다른 부족들보다 더 다양해요, 건물은. 또 건물마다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담비 부족이 장점이 없냐라고 볼 수도 있는데 단점밖에 안 보일 수도 있잖아. 뭔가 좀 어려워 보이니까. 하지만 담비 부족은 신민이라고 부르는데 이 신민들이 놀랍게도 식량이랑 나무 소모가 전혀 없어요. 브르타뉴의 행진이라고 일단 파수병이 일반적인 병사라고 볼 수 있는데 병사와 신민 사이 정도 되는 병사거든요. 부대 수가 없어도 최대 4개, 4명까지 소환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신민들이 겨울에는 자원을 소비하지 않기 때문에 겨울 자체가 버티기가 좋다. 그래서 꼭 찍어주겠습니다. 이제 곧 겨울이 오기 때문에. 큰일 났는데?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식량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 이게 식량 땅이 별로 없어. 여길 먹어야 되는데 여우를 잡을 만한 병사가 없으니까. 식량을 어떻게 모아야 될까? 빨리 생각을 해봐. 뭘 어떻게 생각을 해. 망했는데. 아니 이거는 근데 너무 하드한데? 게임 자체가? 이거를 어떻게 헤쳐나갈 자신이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상황에서는. <laughs> 일단은 최대한 어떻게든 노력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식량이 없어서 점령도 불가능해. 좋아요. 다시 합시다. 바로 앞에 요툰이 있습니다. 나이스하네요. 이번에는 중립이 3명이니까 나쁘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상대방이 누군지 모르니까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만큼은 수호자 말고 딴 거를 찍을까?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군단으로 가볼게요. 군단 자체가 이제 야영지가 많을수록 경험치를 많이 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군사 유닛 자체의 기본 비용도 저렴해지고 업그레이드 할 때 보너스도 많이 주기 때문에 병사가 많을수록 이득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많을수록 이득이다? 그런 것보다는 병사를 많이 뽑을 수 있다. 이게 좀 더 맞겠지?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그거야. 아까 처음에도 말한 것처럼 모든 건물들이 다 업그레이드를 해야지만 그 건물에 맞는 용도가 되기 때문에 아, 너무 힘들어요. 이 석재가 진짜 너무 많이 필요해요. 석재가.
아하, 오는구만. 그래도 병사 두 마리 있으니까. 지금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 벌 수 있는 수단이 없네요. 당장 정박지를 만들 수는 없으니까 상점을 건설해 주겠습니다. 상점 만들어서 단돈 1원이라도 뜯어와야겠네요. 철공소에는 건물 슬롯이 필요하지 않으며 한편 지역 내 일꾼들에게 추가 생산 보너스를 10% 제공한다고 하거든요. 뭐 이런데 땅에다가 건물 지어주면은 추가 생산량 10%가 증가를 하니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철이 없어서 지을 수가 없군요. 이런 이런 이런. 누구냐? 수사슴 부족이야? 아닌데? 아, 염소 부족이야? 모르겠어. 염소면은 좋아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디야? 여기 내 땅이지? 이거 지역 영주랑 같이 가서 막아볼게요. 이게 지금 영주들이 그러니까 처음에 무조건 다른 땅으로 이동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참고로 이 내륙 보호를 찍어야지만 다른 지역에도 이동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꼭 찍어주는 게 좋아요. 저거 안 찍으면은 이동 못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벌목 업그레이드는 진짜 의미 없는 것 같아. 차라리 이제 파수병을 한번 제가 업그레이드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챔피언 야영지랑 보병 야영지 그리고 궁수 야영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보면은 원래 챔피언 야영지가 전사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보병이 방패병, 그 다음에 궁수가 투척병, 그거로 생각하면 되거든요. 여기다가 아까 지으려다 말았던 철공소를 지어볼게요. 이 땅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많잖아. 보면은 사냥도 하고 있고 돈도 벌고 있고 그리고 신앙심도 채우고 있고, 여기다가 철공소를 지어가지고 이득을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철공소가 이제 어떻게 보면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용도죠. 근데 얘네는 좀 달라. 군사 관련된 걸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 군사가 이걸 만든 다음에 이 야영지 설치를 하면은 그 효과를 받은 상태로 병사가 소환이 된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이 쇠사슬 갑옷을 보병 업그레이드 한 데다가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소환되는 것들이 쇠사슬 갑옷을 낀 상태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아이고, 나왔습니다. 드디어 보이네요. 몇 마리야? 어우, 똑같네. 9마리야 여기도. 결과적으로는 똑같은 9명이라고 해도 저 친구 병사들이 저보다 더 상위 호환이기 때문에 제가 질 수도 있습니다. 싸워봐야. 9마리거든요. 그냥 공격할게요. 도끼 추적병이 한 명 있는데 무섭지는 않아. 전쟁 영주가 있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둘 다 근접밖에 없어가지고 해볼만 할 것 같은데? 라고 말하자마자 위험한데? 이긴 것 같죠? 결과적으로는 질보다 물량인 것 같습니다. 질보다 양인 것 같아요.
오케이. 요툰 나왔죠? 요툰도 보내겠습니다. 여기로 합류시킬게요. 병사수가 그렇게 많이 있는 편은 아닙니다. 일단은 여기서 군사 유닛 공격 속도 12% 증가시키는 거 해주고. 누구 때려잡고 있는 거야? 아, <laughs> 생각보다 영웅이 세긴 하다. 안 죽는 거 보니까. 갑시다. 병사 많이 잡았기 때문에 여유 있을 거예요. 거진 이번이 끝났다고 생각을 할 수가 없어! 뭐야 이거? 똑같다고? 인구수가? 야. 그냥 보병이 사라졌어. 뭐야, 왜 다 같이 와? 왜 다 딸려 들어오는 거야? 방금 좀 당황스러웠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겼으니까 다행이지. 졌으면은 진짜 할 말이 없다. 이거는 진짜 요툰 없었으면은 제가 방금 지는 싸움이었을 겁니다. 네, 요툰 덕분에 이겼네요. 딱 하고 끝낼 것 같아요. 여기에 간시탑이 없잖아요. 방어탑이 없기 때문에 여기 먹고 여기 먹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딱 지으려고 했잖아, 방어탑을. 못 짓게 막아야지. 크라켄이 온다고 하는데 그 전에 끝내버려야겠는데? 좋습니다. 끝났네요.